뚜뚜뚜뚜뚜뚜뚜뚜 자체 부금이요. 자체 부금. 뚜. 삼촌 엔터테인먼트. 에이 제기랄 에이.
삼촌 왜요?
아니, 오다가 요 앞에서 똥을 밟았지 뭐야. 에이, 돈도 없는데 신발을 새로 사야 되잖아. 에라이 제기랄.
제가 안 그래도 신발 준비했는데 그거 신으시면 되겠네요.
신발? 갑자기?
자, 여기요.
오, 진짜 신발이네. 그것도 아디다디 도디스.
이 뭔 개소리야!
이게 뭐야? 왜 실이 붙어있어? 이것도 레고잖아. 에라이 신발.
삼촌 욕하신 거 아니죠?
신발 안 했는데? 아닌데? 욕 아닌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자, 오늘은 바로 레고와 아디다스의 콜라보 제품 슈퍼스타의 열시다. PD 양반과 내가 신발을 엄청 엄청 좋아하거든? 근데 신발은 솔직히 나이키지?
하지마 이 개새!
신발은 나이키!
야! 야, 숨 쉬어, 숨.
근데 레고와 신발이라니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구만. 자, 우선은 아디다스의 슈퍼스타라는 신발이 어떤 신발인지 알고 시작하자고.
삼촌, 근데 이번에도 레고 코리아가 한 건 했다는 소식이 있는데?
레고 코리아, 내가 아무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7월 1일날 슈퍼스타를 구매를 하려고 온라인 스토어에 들어갔는데 오늘 같이 만들 40486 요 제품을 프로모션으로 줬단 말이야. 자, 그럼 가만히 생각을 해봐봐. 같은 아디다스 제품이면은 이 제품을 사면은 이 제품도 준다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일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근데 요번에 10282 아디다스 제품이 139,900원에 나왔단 말이야. 근데 요 프로모션 제품이 홈페이지 상단 배너, 지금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배너에는 129,900원을 구매하는 고객에게는 같이 준다고 써 있었는데 상품 페이지에 들어가서 또 이렇게 확인을 하니까 149,900원을 구매한 고객에게만 또 준다고 나와 있는 거야. 자, 가격 차이가 다르지? 그래서 삼촌이 149,900원이 넘어가는 가격으로도 장바구니에 담아서 확인을 했고 아디다스 제품만 담아서도 확인을 했단 말이야. 결론적으로 우리는 아디다스 슈퍼스타 제품과 다른 제품을 함께 구매해서 이 프로모션을 받았다 이거야. 149,900원이든 129,900원이든 아디다스를 사면 주는 프로모션이든 정확한 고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사실상 삼촌은 어떤 가격에 어떤 프로모션을 주든 관계가 없어. 허나 공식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한다면은 소비자에게 정확한 고지와 실수를 했으면 실수로 한 거에 대한 정확한 사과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
요즘에 너무너무 좋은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렇게 실수하는 부분들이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레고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는 이런 걸 볼 때마다 너무너무 안타깝다. 우리 모두 화이팅해서 열심히 열심히 즐거운 레고 생활을 즐기자. 레고 아디다스 슈퍼스타를 지금부터 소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딱 40486 프로모션으로 나온 요 제품부터 박스를 보여드리자면 피스 수는 92개, 그리고 이렇게 검정색 슈퍼스타 운동화 하나와 이렇게 아디다스 보이 하나가 들어있다. 그러면 이어서 10282 제품 슈퍼스타 실제 신발과 같이 정보가 표기된 스티커가 붙어있고 패키징이 신발 박스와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이 부분 신발 박스를 이렇게 접어넣는 똑같은 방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디다스의 상징인 삼선이 들어가 있고, 자, 이렇게 레고 로고와 아디다스 로고가 들어가 있다. 앞면에도 레고 로고와 아디다스 로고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슈퍼스타, 뭐 각인인지 프린팅인지 알 수는 없지만 이런 브릭이 들어가 있다. 밑면에는 레고의 완성된 모습이 나타난다. 길이는 27cm, 넓이는 9cm, 높이는 알 수가 없다. 아, 그리고 이번에는 동일한 모델로 슈퍼스타 레고가 레고 슈퍼스타, 슈퍼스타 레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실제로 착용할 수 있는 신발로도 나온다고 하니 우리 레고 팬들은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다. 자, 그러면은 박스를 한번 오픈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을 오픈을 하고, 자, 이렇게 신발의 속지까지 재현을 해놨다. 이런 제품들은 너무너무 칭찬을 한다. 참 잘 만들었다. 봉투들이 가득가득 들어있고, 명패에 들어가는 스티커가 한 장 들어있고, 설명서가 한 권 들어있다. 설명서 뒷면 박스 바닥 부분에 만드는 과정이 이렇게 프린트가 되어 있다. 슈퍼스타의 설명서 첫 장, 슈퍼스타의 탄생연도, 이런 artwork들이 들어가 있다. 자, 아마도 이분이 디자인을 한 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사실 슈퍼스타는 런디엠씨인데 뚜뚜두루뚜뚜
It's tricky to rock a rhyme, to rock a rhyme. That's right, on time it's tricky.
Tricky hey!
아디다스의 슈퍼스타라고 하면 흰검 컬러의 슈퍼스타는 너무나도 국민적으로 많이 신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는 제품이고, 그만큼 레고도 인기가 많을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렇게 신제품 치고는 치열하게 구매한 제품은 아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레고 스토어를 잠깐 들렸지만 적은 숫자는 아니었다. 남아있는 재고가. 이 점은 참고들 하시고, 하지만 우리 레고를 좋아하는 삼촌들 중에서는 신발을 또 좋아하는 삼촌들도 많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니즈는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소이다. 만약에 이 제품을 망설인다면 삼촌 리뷰를 다 보시고 끝난 다음에 판단을 하여도 좋을 것 같소이다. 브릭수가 731개, 가격은 13만 9,900원으로 2021년 7월 1일날 발매를 하였소이다. 봉투는 1번부터 7번 봉투까지 있고, 봉투 개수는 하나 장이 들어있다. 자, 이렇게 어플에는 설명서가 업데이트가 되어 있소이다. 설명서가 두 장인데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야. 신발은 왼쪽 오른쪽이 있지. 자, 왼쪽 오른쪽 만드는 방법을 따로 표현을 해 놓은 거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 제품을 근 30만원 돈이나 들여서 켤레를 구하시는 조카나 삼촌분들이 계실까? 존중은 취향하오. 자, 그러면은 삼촌은 왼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우리 배경 바꿨어. 책상도 바꿨어. 뚝딱. 오른발을 만드시는 조카나 삼촌분들은 그냥 그대로 만드시면 되고, 왼발을 만드실 분들은 7번 봉투에 있는 브릭을 사용을 하셔야 된다. 참고하시기 바라오. 신발은 outsole 부분을 만들었고, 이렇게 인솔 이렇게 아디다스 로고와 영문의 글귀가 들어가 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봉투를 마무리하였소이다. 다들 아시겠지만 2번 봉투 시작하겠소이다. 2번 봉투까지 완성을 했소이다. 뚝딱!
자, 이렇게 3번 봉투 힐 컵 부분을 완성을 하였소이다. 힐 컵을 그 부분에다가 끼워주게 되면 신발 힐 컵 부분이 완성이 되었소이다. 이어서 4번 봉투 시작해 보겠소이다. 뚝딱! 4번 봉투를 완성을 하였소이다. 3디다스 선이 선명하고 슈퍼스타라고 쓰여진 프린트 브릭이 들어가는 신발의 옆면이 되겠소이다. 이렇게 돌출된 부분에 이렇게 꼽아주면 옆모습도 완성을 하였소이다. 뚝딱! 5번 봉투에는 실제 신발과 똑같이 슈퍼스타 마킹은 없소이다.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딱 꽂아주면은 자, 이렇게 어느덧 신발 모양이 완성이 되었소이다. 자, 그러면 마지막 6번 봉투 시작해 보겠소이다. 자, 이제 슈퍼스타를 다 만들어 보았으니 40486 프로모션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소이다. 뚝딱! 자, 40486은 이렇게 봉투 두 개와 스티커 한 장과 설명서 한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소이다. 우선은 피규어부터, 자, 이렇게 아디다스 맨과, 자, 뒷모습은 이렇고 아디다스 박스를 뒤집어 쓰고 있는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있고, 아디다스 박스를 뒤집어 쓰고 있는 마이크맨과, 자, 이렇게 자, 프로모션 제품까지 완성을 하였소이다. 자, 그러면은 총평을 시작해 보겠소이다. 10282 이렇게 신발끈까지 묶은 모습이고, 밑에 받침대 같은 경우에는 삼촌은 왼발을 만들었다 보니 이렇게 그냥 임의대로 뒤집어서 놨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비율로 봤을 때는 실제 신발하고는 약간의 거리가 있다. 실제 신발로 보면은 약 한 290 사이즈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레고 플라스틱이라는 특성상 꺾이지 못하고 딱딱하게 표현이 된 점 때문에 차이가 있을 것 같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이렇게 바깥면에 슈퍼스타라는 각인과 이렇게 아디다스 마크가 있고, 그 다음에 힐 컵 쪽에도 아디다스라고 마크가 잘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다. 베로 부분에 실제 신발과 똑같이 금색으로 이렇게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 있다. 자, 그리고 신발 안쪽에 인솔에 이렇게 아디다스 로고와 글자들이 프린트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다. 그리고 생각보다 무게감이 좀 있고, 밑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명판의 부분을 끼워서 전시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 자, 그리고 가장 놀라웠던 부분은 이 신발끈. 크게 특별하지도 않을 것 같으면서도 레고에서는 굉장히 센세이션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아디다스 제품만을 위한 이런 줄이 들어간 브릭이 따로 있고, 이렇게 신어 보면은 절대 신을 수가 없다. 그러니 그리고 팁 한 가지 드리자면은 오른발을 기준으로 제작하게 되어 있는데 삼촌은 왼발 설명서를 보고 만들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그러니까 4번과 5번 봉투는 시작을 바꿔서 만들어야 된다. 왼발을 만드는 사람들은 4번 봉투부터 만드는 게 아니라 설명서대로 만들면서 4번 봉투 자리에 5번 봉투를 만들어야 되고, 5번 봉투 자리에 4번 봉투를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7번 봉투는 처음부터 오픈하여서 같이 만들어야 한다. 뚝딱! 프로모션으로 나온 40486 검정색을 베이스로 한 슈퍼스타 제품이고, 이렇게 미니미한 느낌으로 되어 있다. 이 손잡이 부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끈 모양을 표현하였고, 안쪽으로 공간은 따로 있지는 않다. 그리고 옆면은 이렇게 프린팅이 된 브릭으로 되어 있고, 밑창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 아까 설명은 했지만 또 보여드리는 아디다스맨 상당히 귀엽다. 여기까지 총평은 하는 걸로 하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자면 한 켤레 이상은 사지 말아라. 그리고 10만 9천원까지는 이해는 하겠지만 그 이상의 값어치는 삼촌이 느꼈을 때는 그렇게 있어 보이지는 않는다. 삼촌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오.